안주 하나만 선택해 주셔서.
나는 아까도 말했지만 우리 와이프 픽. <laughs> 우리 와이프가 제일 좋아하는 조개의 끝에 그 주름진 부분 있잖아.
어, 아,
가리비 조개인가? 그 부분을 잘라서 건조시켜 갖고 나온 거예요.
그 부분을 따로 먹는 거 처음 네, 처음 들어본 적도 없어요.
처음 먹어보죠. 그러니까 나 한국에서는 나도 먹어본 적이 없고 일본에서만 먹어봤거든. 근데 우리 와이프는 이거에다가 맥주를 되게 자주, 요새는 요거에 빠져갖고 집에 이게 한 10봉이 넘게가 있어. 이거 아까 말했죠? 이거 주름진 거.
신기하게 생겼다.
먹어볼게요. 맛있어. 그냥 먹어도 맛있어. 식감도 좋고.
고소하고 쫄깃쫄깃하고.
야, 처음에 말로 설명을 못 하는데 얘의 향이 싹 올라오고 얘를 씹으면 씹을수록 그 향이 더 폭발을 하잖아. 그 안에서 막 소용돌이쳐. 되게 신기해 지금. 신기하다. 내가 지금 위스키를 먹으면서 오늘 또 다른 맛의 세계를 느끼고 있어. 입 안에서 그 태풍 치는 느낌이 들었어.
향이 진짜 처음 느껴본 향이에요.
그러니까 나 지금 그래. 얘네들의 맛의 하나하나를 지금 막 느껴지고 있어. 신기하다.
오늘 이거 하기 잘했네요.
신기해.